상담 오시는 분과 또 상담이 마무리될 때쯤 가끔 제가 여쭤보는 질문들이 있어요. 그 많은 병원들 중에서 그 바이원으로 상담 오신 건 어떤 것 때문인가요? 라고 제가 여쭤봐요. 그러면 처음에는 당황하시면서 말씀 못 하시다가 대부분은 대답을 해주시는데 가장 많이 제가 기억하는 건 바이원은 안전하다 라고 추천을 받았다고 하세요. 물론 수술이 잘 된 분들 후기를 보면서 아, 정말 예쁘게 됐다 라고 말씀해 주셔서 오시는 분들도 많습니다. 처음 개원할 때는 대용량, 뼈팔, 뼈벅지, 하루 전신 같은 자극적인 걸 내세우는 병원들이 많아서 제가 상담 진료하고 수술한 결과가 안전 위주다, 라인 위주라는 평가를 좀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. 분명 저도 굉장히 많은 양을 흡입하고 전후 사진을 비교하게 되면 큰 변화가 있고 수술하신 분들도 만족하시는데 그 결과를 어딘가 후기를 올리거나 사진을 보여드리면은 제3자가 보기에는 좀 뭔가 아쉽다 이런 평가들도 있었던 것 같습니다. 그래도 제가 수술로 추구하는 방향은 언제나 수술을 원하시는 분의 최대 만족과 의료적 기술과 제 신념으로 가장 좋은 결과를 보여드리는 것이었기 때문에 좀 더 다듬고 보완하고 또 연구하면서 단 한 번에 예상하지 못한 경과까지도 최선을 다해서 저는 해결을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. 2023년 중반부터인가 어느덧 지방흡입을 하면서 안전과 책임을 중요시한다는 게 대용량이나 뼈벅지, 뼈팔보다 조금 더 가치를 인정받고 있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. 제 나름의 바이원이 추구하는 안전함에 대해서 한 번 더 말씀을 드리고 저 또한 어쩔 수 없이 생길 수 있는 문제조차도 최대한 예방하고 빠른 처치를 하고 싶고 저한테 다시 한번 다짐을 하고 싶은 마음이 있어서 오늘 영상을 준비했습니다. 바이원에서는 첫 번째, 무리한 수술을 추천하지 않는 상담을 약속드려요. 원하시는 분의 만족이 먼저인 것은 모든 성형수술의 가장 기본이겠지만 의학적인 변화를 넘어서는 기대감이 있다면 수술이 의학적으로 잘 된다고 해도 그 수술은 주관적인 판단을 중요시하기 때문에 불완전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. 만족 못 하실 수 있다는 얘기죠. 바이원은 지금 상담 오신 분 모두가 수술해야 한다는 것을 목표라는 병원이 절대 아닙니다. 지속 가능한 가장 신뢰줄 수 있는 병원으로 바이원 또 이재원으로서 오래 기억되고 싶은 것이 제 바람이라서 한 번 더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. 두 번째, 좋은 수술 경과는 당연합니다. 결과가 만족스럽지 못한데 안전하기만 하다? 이거는 제 기준에서도 불완전한 수술이에요. 안전을 말씀드리기 위해 불가능하다는 말보다는 다시 한번 생각하고 연구하면서 한국의 지방흡입병원 중에서 가장 좋은 결과를 보여드리는 것을 저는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. 세 번째, 수술 과정 중에 섬세한 배려는 빠른 퇴원 시간으로 이어지는 것 같아요. 수술 받으시는 분들과 보호자분들은 이런 부분을 절대 아실 수 없을 것 같아요. 직원분들께서도 새로 들어오신 분들도 있는데 지방흡입 클리닉에서 일했던 분들이 병원에 새로 오셔서 근무 초반에 놀라는 점이 바로 지방흡입 양이 많이 나왔는데도 빠르게 퇴원한다는 그 빠른 퇴원 시간입니다. 분명 지방량은 근무했던 병원보다 훨씬 많은데 그리 길지 않은 시간에 퇴원까지 하는 걸 보면서 좀 이상하기도 하고 궁금한 게 생기니까 저에게 물어보는 경우들이 많아요. 그 후로 병원에서 일하다 보면서 들은 말은 아, 이래서 바이원이었구나 라는 말을 정말 제가 직원분한테 직접 듣는다면 그때 가장 정말 뿌듯했던 것 같아요. 하지만 제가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 수술 당일에 좋은 컨디션은 제가 아무리 많은 처치를 한다 그래도 그렇게 오래 가지 못하기 때문에 보호자분이 계시거나 퇴원할 수 있을 때 가능한 빨리 퇴원을 설명드리고 있습니다. 수술은 빠른 시간에 해야 되고 안전하게 진행하면서 출혈량은 적게, 또 수술 중에 체온 조절과 수면 유도 약물의 최소 농도 사용, 그 적절한 시점에서의 치료 등들이 간호팀과 저와 그 다음에 코디네이터 팀장님들의 팀워크로 이루어질 때 기립성 저혈압 같은, 그리고 자율신경성 실신, 출혈에 따른 수분 부족을 다 해결하고 퇴원이 가능해지는 거니까 여기서 다 말씀드릴 수 없을 정도로 복잡한 과정을 바이원에서는 정말 많이 준비하고 대기하고 있습니다. 네 번째로 바이원 원장 이재원의 컨디션 또한 중요한 것 같아요. 하루에 몇 개의 수술을 진행하냐라는 질문의 답보다는 제가 집중할 수 있는 수술의 강도와 난이도로 스케줄을 조절하고 있습니다. 여러 사정이 있겠지만 먼저 바이원에서 약속하신 분의 스케줄이 가장 우선시 된다는 것 또한 한 번 더 말씀드리고요. 저 또한 제 컨디션이 가장 최상으로 유지될 수 있도록 항상 조절하기 위해서 노력합니다. 마지막 다섯 번째로 수술 중 예기치 않은 돌발 상황이 생겼을 때, 그리고 수술 중에 빠른 처치가 필요할 때 한 분 한 분의 건강과 안전을 가장 최우선시하고 있습니다. 여러 뉴스 매체에서 잊을만 하면 보이는 불행한 결과들을 접할 때마다 지금의 나는 바이원에서 어떤 준비를 하고 있고 혹시나 작은 허점이 있을까 다시 한번 좀 경각심을 가지고 모든 과정을 리뷰하고 더 강화하고 점검하고 있습니다. 수술과 연관된 여러 안전사고 부작용 등은 어느 순간에도 발생할 수 있다는 것을 제가 너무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수술 받는 분들의 안전이 최우선시한다는 그 약속을 항상 여기서도 한번 더하고 앞으로도 지켜나갈 것이라고 다시 한번 여러분과 또 저에게 다짐을 하게 되었습니다.